Hello, 안녕하세요. 병짱 옷짱 in new york의 병짱입니다. 벌써 세 번째 영상이 되었는데요. 아직 첫 번째 영상이나 두 번째 영상 보시지 않았다면 이 영상 재밌게 보시고 난 뒤에 가셔서 첫 번째랑 두 번째 보시면 유익한 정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달에 구매한 스톤 아일랜드 가을 겨울 옷들 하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그리고 이게 정가로 사지 않고 조금 더 할인된 가격으로 산 거라 제가 어떻게 할인된 가격을 살 수 있었는지 꿀팁 같은 걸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찍게 되었어요. 이 년 전인가쯤에 블루밍데일이라는 그 미국 백화점에서 어쩌다가 아이 쇼핑을 하고 있는데 스톤 아일랜드 옷이 딱 있는 거예요. 섹션이 있는 거예요. 근데 가서 봤더니 last one 해가지고 그 겨울 자켓 하나가 좀 막 그렇게 두껍지는 않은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딱, 딱 촉감도 좋고 좀 두툼한데 그렇게 막 이렇게 패딩은 아닌데 그게 원래 한 천이백 불인가? 그랬는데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 세일된 가격에서 additional 사십 퍼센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억에는 아마 사백 불인가? 네, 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저한테 사백 불이 사실 큰 거, 큰 돈이었거든요. 아무리 스톤 아일랜드가 좋은 브랜드지만 아, 비싼 값을 할까라는 그런 생각에 일단 집에 가져가고 집에 사, 사가지고 가서 한번 고민을 해볼까 라는 생각에 점원한테 물어봤죠. Return policy, 환불 정책이 어떻게 되느냐 그랬더니 일 년이래요. <laughs> 가져갔다가 일 년, 일 년 동안 뭐 입지는 못하겠지만 일 년 동안 고민하다가 일 년 전에만 가지고 오면 백 퍼센트 환불이 된다 그래서 아 그래 일단 집에 가서 고민 좀 해보자 그래서 결제하고 집에 왔죠. 근데 집에 왔더니 더 이뻐 보이는 거예요. 하, 그래서 결국에는 이 년, 이 년이 지난 지금도 제가 가지고 있고 결국에는 환불을 하지 않았죠. 스톤 아일랜드가 이상한 게 스톤뽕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막 스톤 아일랜드 좋아하게 된 사람들은 한 벌로 끝을 못 봐요. 한 벌, 두 벌, 세 벌, 한 열 벌 있는 사람도 있고 막 옷장이 쫙 뭐 이것만 가득한 사람들도 있고 한데 스톤뽕을 맞더라고요. 그냥 착 감기는 맛과 그리고 또 재질, 그리고 또 이제 한 번 사면 이게 유행을 안 타니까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나왔었던 브랜드인데 아직까지도 쭉 유행이 이어지고 이 로고 자체가, 어펜 자체가 좀 유행 타는 로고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산 거는 한 이 주, 이 주일 전인가? End of the Year sale 할 때 Saks Fifth Avenue에서 산 거예요. 이게 정가가 이백오십팔 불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점원한테 야 너네 이거 세일 안 하냐 그랬더니 안 한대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들어가 봤더니 Saks Fifth Avenue 그쪽 웹사이트에서 보니까 이백 불을 쓰면 오십 불인가 할인해주는 그런 이벤트가 지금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너 웹사이트에 이거 하고 있는데 나 좀 해주면 안 되냐 그랬더니 잠시만 기다려요. 자기 매니저한테 물어보고 있대요. 매니저한테 물어보고 오 분 동안 전 기다리고 있었죠. 아 어찌됐건 한번 기다려보자 하고 있었는데 오더니 Hey, congratulations 그러면서 지금 오십 불을 깎아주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백, 이백 불 넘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오, 오케이 사야겠다 싶어서 계산대로 가져가는데 보니까 또 생각이 난 게 있죠. 왜냐면 웹사이트에서 saks 살 때 어, 첫 번째 purchase면 십 퍼센트 세일해주는 그게 있어요. 십 퍼센트 깎아주는 게. 그래서 야, 이거 나 온라인에서 좀 십 퍼센트 또 할 수 있는데 코드 있는데 해줄 수 있냐 그랬더니 어, 그것도 해주겠대요. 그래서 또 additional 십 퍼센트가 돼서 뭐 이백 불도 안 되는 가격에 이걸 사게 되었죠. 한 백팔십 몇 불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전 엑스라지를 입고 있거든요. 근데 얘네가 또 신기한 게 European 브랜드들은 보통 좀 이렇게 살짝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보통 large 입어도 괜찮은 사람인데 엑스라지를 입었는데도 살짝 뭐 작진 않지만 그래도 좀 fit하게, 요즘, 요즘은 좀 oversizing 유행이니까 저는 투 엑스라지 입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투 엑스라지 입으면 좀, 좀 더 캐주얼해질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걸로 했어요. 저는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하고 안에 에프더블유에서 기모가 있고, 저는 맨투맨 입을 거면 기모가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부드럽거든요. 좀 더 보온성도 생기고 봄이나 좀 가을쯤에는 어, 기모가 없어버리면 좀 살짝 좀 추운 감이 없잖아요. 왜냐면 이게 더우면 벗을, 수- 벗을 수 있는데 추우면 더 껴입기 힘드니까 그래서 기모가 있는 게 좋아서 좋았고, 한 가지 더 산 거는 어, 이거는 Bergdorf Goodman이라는 데서 산 어, 스톤 아일랜드 니트입니다. 이건 니트 재질이라 조금 이런 이런 색감, 그리고 좀 짜임이 이런 거고 되게 되게 짱짱해요. 원래 삼백사십사 불이었는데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이백오 불. 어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는 엑스라지고요. 이게 색깔이 보니까 처음에는 좀, 좀 이상한가? 그냥 그냥 진한 갈색이다 싶었는데 한번 입어봤어요. 입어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색감이. 영어로는 모델명이 rust라고 돼 있더라고요. Rust가 살짝 이게 녹슨, 녹슨 색깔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녹, 녹슨 그런 색깔 같은 것 같아요. 지금 조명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좀 그런 느낌이었고, 전 두 개 사봤는데 어, 두 개 다 느낌이 되게 달라요. 이것도 까만색이 있었거든요. 근데 까만색은 세일을 안 했어요. 까만색은 세일 안 해서 삼백오십 불 정도였는데 까만색도 입어봤는데 어, 맨투맨이랑 느낌이 되게 다르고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검정색 니트? 사실 이것도 일반적인 검정색 맨투맨이긴, 맨투맨이긴 한데 얘네 시그니처거든요. 그 맨투맨이. 그리고 저 후디 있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봤습니다. 두 개 다 사봤고, 그리고 이거는 스톤 아일랜드 반팔티예요. 반팔티도 하나 사서 어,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신기한 게 제가 보니까 이거는 Made in Italy예요. Made in Italy고 이게 좀 비쌌거든요. 이게 한 백, 백칠십 불인가? 근데 티셔츠 한 장이 백칠십 불이고 이게 다시 이백, 뭐, 정가가 이백육십 불이니까 뭐 백 불 차이밖에 안 날 정도로 이게 좋은데, 이게 신기한 게 이거는 Made in Turkey예요. 터키산이고 이건 이태리산이거든요. 근데 또, 또 하나 신기한 게 있는데 이것도 haul에 제가 포함시키진 않았지만 제가 카라티 예전에 산 건데 이거는 이것도 터키예요. 그러니까 터키가 터키 제품이 확실히 조금 덜 고급진달까? 예를 들면 여기 보이는 이 로고 같은 게 이태리, 이태리 버전이랑 느낌이 살짝 다르죠? 살짝 다르고 이게 자수가 이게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좀 주는 것 같아요. 근데 티셔츠 하나, 하나에 뭐 이십만 원 정도를 태우는, 어, 그런 결정을 할 만큼 예뻐서 샀고요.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이것저것 여러 개 한번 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저 이거 입고 왔는데 이거 저 피부에 어떻게 보이시나요? 저는 이뻐 보여가지고 샀는데 제가 원래 좀 니트 간지러운 거 잘 못 입거든요. 근데 이게 촉감으로 봤을 때 간지러울 것 같은데 막상 입으면 괜찮아요. 지금 반팔 입고 있는데도 괜찮고, 이거는 이렇게 그냥 단품으로 입어도 되고 그냥 셔츠랑 입어도 되게 포멀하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자켓, 블루밍데일에서 샀던 사백 불짜리 자켓인데 원래 정가가 천이백 불이었으니까 이것도 made in Italy인데 이게 좀 끊어져 버렸어요. 아직까지 견뎌주고 있긴 한데, 아 이건 made in Italy들이 보통 다 더 견고하더라고요. 이거는 made in Romania, 로마니아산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훌-, 훌륭하고, 아까 그 맨투맨은 터키산. 그러니까 사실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제 이태리산들이 좀 더 비싼 게 있더라고요. 비싼 만큼 뭐 좋은 가공을 했겠죠. 아무튼 이것도 이렇게 이거 입으면 되게 좀 야상 같은 스타일로 좀 이렇게 군복? 군복 같은 스타일이에요. 색깔도 살짝 카키 색깔? 그런 느낌? 완전 검은색은 아니고 그래서 좀 더 음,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착샷 보여드릴게요.